밥 먹니? 응?
해도 되는데 올려놓고 FRP 떼우는 건 별거 아닌데 올려놓고 보여놓기만 하면은.
아, 뜨거.
아이고.
아, 이거 뜨거.
걔들이 여기가 제일 시원한가 봐요. 이쪽 자리가.
여기가 그늘이 여기밖에 없잖아요. 그렇다고 저 숲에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.
숲에 가도 뭐 모기들이 달라붙으니까. 그래서 여기가 제일 시원하다. 걔들이 그냥 다 지쳤네.
그 해산물로 이게 점심을 먹었는데 이게 와, 꺼지지가 않네.
대박, 대박.
예.
아, 가고 싶어.
그리고 역대급 저기 서울 한번 잡았는데 최고 크기를 잡았쇼.
예. 예. 몇 센치?
몇 센치가 아니라 그건 말할 수가 없어. 워낙 커서 이거는 사이즈가 거의 신기록 사이즈요.
오, 와. 아. 아, 그리고 배터리를 그 두 개를 시켰는데 하나는 중국에서 오는 거라 늦게 와서.
예. 아, 배터리 했는데 그게 완충이 이게 그 태양광으로 하기 때문에 더뎌요.
예. 예.
여기 세 명이 있기 때문에 이게 그 핸드폰 완충이 이게 눈치 봐야 돼요.
너무 작은 걸 보냈어. 예. 하여튼, 예. 다음엔 닭사료 사가지고 갈게요. 예.
아유, 닭다리보다요.
예.
이제는 일 좀 해야 되는데 일을
전 오셔요.
그러니까, 예, 알겠어요.
못했시요.
예.
아, 여기 저기 이 친구만 남겨놔요.
예, 예.
서피디만 남겨놓으면 다 될 것 같아요.
어, 알겠어요.
워낙 그 허리 두께가 워낙 좋아서 맷집은 굉장히 좋겠쇼. 무거운 거 잘 될 것 같고.
아니, 목소리도 반갑습니다.
예.
예, 고생하십시오, 그러면. 예.
그래요? 예, 고생할 일 남았어요, 이제.
예, 예.
정성을 다하는.
저기 있는 흙을 쓸어서 어차피 내려야 돼요.
맞아요. 그럴 것 같아요.
그래야지 평탄장이 되거든.
그럼 갱이가 필요하네. 갱이가 삽이요. 삽 두 개가 모자라고.
삽이랑 저기, 아, 난 돌 싸고 갑독해야지.
오는 사람마다 하나씩 삽 들고 오라 그래요.
삽 두 개 필요했잖아요. 온전한 삽 두 개밖에 없어, 지금.
효자손도.
꽂았으면 괜찮고.
효자손 있어야 돼요. 진드기 때문에. 등짝에 진드기 붙으면.
쇠삽은 필요 없고, 알루미늄 삽은 어떨까요? 알루미늄 삽 필요 없나?
그냥 저런 막삽이 최고예요.
막삽이?
약하잖아요, 알맹이. 가볍긴 한데 약하니까.
그럼 다음 팀에서 쇠삽 하나 더 부탁해볼게요. 삽 하나, 막삽.
막삽.
아, 좀 광어 하나 잡으려고 그러는데 불가사리가 그 붙어가지고. 아이.
참 온몸이 낚시도 못한다. 뭐 불가사리 잡든 뭐 하든 동쪽으로 가봐. 여기 낚시 안 된다니까.
아까 이게 보니까 놀래미 정도만 조금 다니고 다른 고기들이 없어요.
그렇죠. 여기 포인트는 놀래미하고 저녁에 이제 우럭 잔 것만 들어오고
예. 음,
저쪽 넘어가야 돼요. 여기 포인트가 이제 무늬오징어 산란장이고 갑오징어 좀 있고, 저녁 되면 이제 여기가 저희가 많이 들어와요.
음, 음.
붕장어.
붕장어.
붕장어는 잘 들어오는 포인트라.
여기 꽤 깊던데, 이거 앞으로 이렇게 쭉 가니까.
깊죠. 평균 수심이 한 25m 되니까.
예. 보이질 않아가지고 너무 깊어요.
저 앞으로 가면 한 40m 돼요. 이 서쪽으로 가면 한 100m급 되고.
먼 바다잖아요.
음,
먼 바다. 먼 바다.
어제 한번 농어 잡으러 갔더니, 가려고 딱 했더니
예, 예.
낚싯대를 내가 챙겨줬는데 낚싯대가 좀 이상한 거예요. 릴이 1000번 릴을 갖고 왔어요.
어,
왜 이렇게 1000번 릴을 갖고 왔니? 했더니 낚싯대도 바꿔 갖고 온 거야.
아,
왜냐면 농어대가 좀 크잖아요. 이게 무겁거든.
그쵸. 예.
자기 때는 이제 좀
가벼운 걸로.
가벼운 걸로 했더니 그 모노라인 2호 감겼거든요.
끊어지지 않아요?
그게 편하거든요.
바로 끊어지죠. 낚시하지 말라고 그랬지. 약간 삐졌던 것 같은데.
안 삐졌거든요.
삐졌지? 응?
안 삐졌거든요. 부장님 좋은 낚싯대 가져가서도 못 잡았잖아요.
아이, 그날은 물때 안 좋다고 얘기했잖아.
에이,
확률이 거기는 한 30% 급이고, 이쪽 가면 50%.
예, 예. 건너가야 되는구나. 선 반대쪽으로.
왜냐면 포인트가 좀 틀리니까.
음,
근데 여기서 잡으면은 많이 잡아요. 이 친구하고 같이 낚시했는데, 나 11마리 잡을 동안, 원범이가 한 마리 잡았거든요.
음.
원범아, 네 한 마리 잡았지?
꽁지 걸렸어요. 꽁지. 그것도.
꽁지 걸려.
네. 꽁지 좀 걸려가지고 올라왔어요.
농어가?
네.
<laughs> 지나가다가.
죽였겠다, 손맛. 응? 이야.
이렇게. 거기 보다 서쪽에 가면 얕은 데 있다고 거기서 소라 잡는다고 그러고.
음.
선배님, 뭐 좀 잡았쇼?
못 잡았다니까?
아니, 뭐 좀 잡았으면 좀 두고 가요.
지금 라면 끓여 먹었으니까 글로 가는 중이야.
아니, 뭐 좀 잡았으면 두고 가요. 소라 없이요?
아니야, 없어.
소라 없이요?
어, 없어.
아이, 먹고 싶은데 그런 거.
아니야, 없어, 없어.
하나도?
소라, 여기 소라!
어.
소란이 아예 없어.
아유,
그 홍합만 몇 개 땄어.
홍합만? 나 홍합은 싫고 홍합 말고 딴 거 있으면 좀.
없어.
없이요?
없어.
아이,
뭐 소란 있으면 다 주나.
아이, 소라 하나도 없이요?
없어.
나 해삼도 싫어요.
지금 가는 길이요. 글로 내려와.
그래요?
아이고, 내려갑시다. 아이고.
<laughs>
아이고, 이렇게 무거워. 개 무겁네.
네. 이장님, 가겠습니다. 예, 예.
그거 저기.
야, 이제 너희들도 좋은 데로 가는구나, 이제.